한국과 일본을 연결하는 해저터널은 뚫릴 수 있을까요? 한일해저터널은 일본 사가현 가라스시에서 쓰시마섬을 거쳐 거제도를 지나 부산까지 이어지는 약 이백이십 킬로미터에 이르는 노선입니다. 이미 일본 쪽인 쓰시마섬이나 사가현에선 사유지를 확보해서 실제 일부 굴을 파기도 했습니다. 한국에선 노태우 전 대통령과 김대중, 노무현 정부 시절 정상회담 의제로까지 거론됐지만 이천십일 년 당시 국토해양부가 한국교통연구원에 의뢰한 검토 결과 경제성이 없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. 무엇보다 가장 큰 문제는 한일해저터널은 엄청난 길이를 해저로 뚫는 것이기 때문에 화재나 지진 등 재난이 발생하면 대형 사고로 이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. 한일 양국의 역사성과 한일해저터널이 일본의 한반도나 유라시아 대륙 진출만 도와주는 것이 아니냐는 비판에서도 자유로울 수 없는 게 현실입니다.